<laughs> 고현아, 고현이 왔어? 엄청 더워, 엄청 더워. 오늘 엄청 더워. 안녕하세요. 우리 고현이 강아지 소개합니다. 이 누렁이는 고현이, 이 얼룩이는 아리예요. 아리. 가만있어 보자. 너무 뜨거워. 아, 예, 범의꿀입니다. 범의꿀이 꽃이 폈어요. 금방 벌이 왔었는데 어디 갔지? 아우, 뜨거라. 아우, 뜨거워. 예, 범의꿀입니다. 아우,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밖에 있을 수가 없어. 아! 아리. 그늘에 있어야 돼. 그늘에. 너무 뜨거워. 뜨거워서 튀어. 엄청 뜨거워. 고현아, 고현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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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고현이, 안 돼, 안 돼. 거기다 이리 와. 안 된다고 했지, 엄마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된다고 했잖아. 거기다 어떡해. 어, 더워. 아, 꿀벌 여기 왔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꿀벌 여기 있네요. 어머, 얘 왕호박벌. 꿀 따고 있어요. 꿀 따고 있어요. 꿀 따고 있어요. 안녕. 꿀벌 오랜만이다, 너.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저속에 있어갖고 안 보이네. 야, 꿀 따 열심히 일하네. 역시 너도 일을 해야 되지, 일을. 어디 보자. 어더. 아, 여기네요. 얘가 일명 호박벌인데 요즘에 귀해서 잘 안 보여요. 호박벌. 그치?
글쓰기가 안 되네. 글쓰기가 안 되네. 어머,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팝펜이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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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글쓰기가 안 되지. 비행기 간다. 글쓰기가 안 되네. 안 되지? 팝, 아, 팝펜이구나. 비행기 갔어. 아리야, 비행기 갔네. 글쓰기가 안 되지.